안녕하십니까. 네. 삼호개발의 이에스지 팀 간사를 맡고 있는 이명우라고 합니다.
마스크 마스크 마이크 마이크.
마, 마이크 드려요.
아, 제가 발표에 긴장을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제가 이, 어, 다른 이제 대기업들, 기업들, 지자체 이렇게 발표를 쭉 들어보니까 어, 이에스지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이에 관련된 환경이랑 사회랑 거버넌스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참 기술 개발을 어떻게 하고 계시고 대단한 것들을 하고 계시던데, 저희 제 삼호개발의 이에스지 경영 사례 발표는 what, 무엇이 아니라 how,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떻게 지금 삼호개발이라는 어떻게 보면 중견기업, 중소 중견기업에서 어떻게 이에스지 경영을 지금까지 이뤄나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하고 있-, 할 것인지 how에 대한 것을 중점적으로 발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어, 발표하기 전에 삼호개발이란 회사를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오, 오늘 여기서 말고요. 어, 생각보다 많지 않으시죠? 사실 비투비 회사인데 여기 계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삼호개발이 만든 제품을 사용하신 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호개발을 소개하겠습니다. 삼호개발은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에 설립된 회사로 우리나라의 도로, 터널, 철도, 지하철, 뭐 큰 단지들, 공항, 발전소 이런 택지 개발, 이런 토목 위주의 사업을 하는 회사로, 어, 지금 현재는, 어, 전국 사십 개가량의 현장이, 어, 도로, 터널 이런 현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칠 년간 우리나라의 이런 토목 현장을 이렇게 개발한 회사로, 어, 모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번씩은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해 보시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주요 사업은 토목, 건축, 산업설비, 조경, 건설기계, 골재고요. 임직원 수는 약 삼백오십 명, 정직원 수입니다. 매출액은 삼천억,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천억으로 딱 법률에서 정하는, 어, 중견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자랑을 좀 해보자면요. 어, 이천이십이 년 전문 건설업 기준으로 해서, 어, 칠천칠백삼십사 개사 토공 부문 일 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토공사 지반, 어, 지반 조성 포장 이런 쪽에서 일 위고, 그리고, 어, 다른 부분에서도 많은 전문 건설업 쪽에서는 아주, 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거버넌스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배당에 관련된 것은 이제 배당, 어휴, 배당 성향이 아니라 <laughs> 성향이 죄송합니다. 배당 성향률, 배, 어, 배당 성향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시가 배당률도 삼 퍼센트에서 쭉 꾸준히 상승해서 사실 올해, 오늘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혹시 주식에 관심이, 건설업 쪽에서 배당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음, 소개를 조금만 더 몇 가지만 더 하자면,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개통한 신림, 신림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공구 지하터널을 삼호개발에서, 어, 이렇게 건설을 했고요. 건축업도 건축, 건설 쪽에서도 일, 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충남 예산군 보건소 이쪽 이런 관련 사업도 하고 있는, 있습니다. 그러면 삼호개발이라는 회사에서 어떻게, 사실 건, 토공 이렇게 하면은 약간 좀 뭐 옛날 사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오래된 사업, 약간 고리타분한 이런 생각을 할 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 삼호개발이 어떻게 이에스지를 시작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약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삼호개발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내 이에스지 티에프팀을 발족했는데요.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어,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모멘텀은 사장, 그러니까 사장님이 이에스지 경영 티에프팀과 안전보건팀 티에프팀을 이렇게 직속으로 관리를 하고 계-, 관리를 하셔가지고 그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작은 회사, 아니, 중견기업에서, 작은 회사는 아닙니다. <laughs> 중견기업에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각 부서 실무진 여섯 명, 임원 세 명, 외부 일 인인데 외부 일 인이 접니다, 사실. 그리고 사-, 그래서 사장 주재로 매주 일 회를 이제 개최하여 이에스지 티에프팀을 자체적으로 꾸렸습니다. 사실 이 이영열 사장님이신데 이영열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뭐 많이들 아실 겁니다. 외부 컨설팅 이에스지에 대해서 외부 컨설팅을 맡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는 그러지 말자. 어, 뭐 맡기는 게 뭐 가격, 아니 뭐 금전적으로는 효율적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 우리 남이 해주는 거 우리 내자 안 된다. 우리가 밑에서부터 해나가자. 실무진이 생각을 해보고 어떻게든 좀 힘들고 돌아가더라도 당장 내일 모레까지 다 해야 되는 거 아니고 천천히 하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고민한 전략을 수립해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저희가 이거를 이에스지를 시작해서 지금 일 년 육 개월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스지 처음, 처음부터 이제 어떻게 했냐? 사실 저희도 막막했어요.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 뭐부터 해야 될까? 저, 그, 그거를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로 지금 이제 절, 어, 과정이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학습입니다. 학습 조직, 이에스지 학습 조직을 만든 겁니다. 그냥 뭐 그 이천, 아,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만 해도 아직 뭐 케이씨지에스, 한국, 어, 기업지배구조원, 아직 이에스지 기, 어, 기준원으로 되기 전까지 그런 이제 많은 평가가 있진 않았었는데요. 이, 어, 이에스지 평가 가이드라인, 그리고 케이이에스지 가이드라인, 지알아이 뭐 이렇게, 어, 여러 가지 타기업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는 어떻게 썼는지 전문가 초청 특강도 하면서 매주 모여서 저희가 세네 시간씩 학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학습을 하고 학습을 하나, 하고 나니까 어 그래 뭐 어느 정도는 아 이게 이에스지구나 라는 걸 알게 됐는데, 그 다음에 해야 하는 거는 했던 거는 그러면 그래 이 기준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느 수준인가 진단을 해야 돼. 그, 아, 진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삼호 개발의 이에스지 수준 진단, 뭐 이에스지 기준원, 이크레더블, 서스틴베스트 등 이렇게 많은 평가 기관들이 있잖아요. 이런 결과들을 분석하고 그 지표들을 분석하고 우리가 어느 정도 지금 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중대성 평가라든지 스왓 분석도 뭐 해본, 해보는 거죠. 실험, 실험적으로 이렇게 해보면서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보면은, 어, 여기 저희 회사의 이사님이 하신 말씀이신데, 이미 저희가 하고 있던 것들이 꽤, 꽤나 많, 많았다. 사실 삼호 호미재단이라는 곳은 이제, 어, 초대 회장님의 이제 사재로 이제 만든 이제 복지재단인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렇게 시-, 그 만들어져서 삼호개발이 지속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어, 재단이고, 그리고 뭐 저희 삼호개발에서, 어, 임, 아니, 그러니까 근로자 중에 외국인 근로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아까 삼백오십 명은 정직원이고, 정직원 외에도 태국 노동자들이 한 칠백오십 명, 전국 각지에 칠백오십 명가량 있는데, 그쪽에서 장관, 태국 노동부 장관이, 어, 방문해서 우수 사업장으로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하기도 하고, 사실 이런 것도 사실 사회적인 성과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걸 한다라고 홍보도 안 했고, 그러니까 다 평가에 반영이 되지 않았던 것들이 꽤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을 해서 삼호개발이 이에스지 전략을 저희 나름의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렇게 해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과정에, 이, 이 과정에서 저희가 나름대로 생각했던 게 세 가지 이에스지 경영 전략의 도출 원칙인데요. 첫 번째가 소통입니다. 위에서 사실 뭐 사장님의 주재하에 이렇게 했지만 사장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뭐를 한다기보다는 밑에서부터 실무자들이 따를 수 있게, 실무자들이 어, 이건 하기 힘들다, 하기 좀 어렵다 이런 것들을 다 의견도 들어주시고 밑에서부터 확실하게 소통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지금까지 꾸준히 이 이에스지 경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실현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안 되는 거 지금 당장은 조금은 시간을 가지면서, 어, 실현할 수 있는 거 위주로 먼저 해보자. 그런 것과 진정성, 그린워싱 하지 말자는 것. 못하면 못하는 대로 솔직하게 포-, 얘기하고, 그리고 최대한 진정성 있게 솔직하게. 앞으로 뭐 지금 이천, 어, 기-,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 발간이 이천삼십 년부터인데 법적으로 그 전까지 우리가 충분히 준비해서 하자라는, 어, 방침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실험이긴 한데, 어, 작년에 최초로 이에스지 경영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어, 저희 자체적으로 만들었고요. 사실, 어, 이거는 이제 대기업만큼의 뭐 수준은 못 될 수 있지만 저희가 자체적으로 저희 노력으로 만들었다는 거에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걸 만-, 경영보고서를 만들었고 그 결과로 자, 이천이십 년도 한국 이에스지 기준원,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도 D, D, C, D, C 이렇게 됐던 통합 등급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B로 올라섰습니다. B는, 어, 사실 B가 뭐 별로 칠 개 등급 중에 B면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작년에, 어, 이 등급, 아니, 그러니까 평가 지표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많이, 어, B 등급이 됐고, 그리고 상장 건설사 사십 개 중에서 십삼 등 정도로 많은 대기업들이 많이 앞서 있지만 부족하면서도 이 정도까지 해 나왔다는데, 어, 어, 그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저희 발표를 부탁받으면서 그래서 중견기업으로서 뭐가 제일 힘드냐라는 것들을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애로사항이 무엇인가? 사실 뭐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인적, 물적 자원이 부족하다는 게 가장 뭐 전문성 부족한 것도 있고 모든 중소 중견기업들의 공통점일 겁니다. 너무 많은 평가 기준과 paperwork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돈 많은 기업이 이에스지를 잘하는 건지 이에스지를 잘하는 기업이 돈이 많은 건지 돈을 잘 버는 건지 이게 참 헷갈릴 정도로, 어, 이런 것들이 사실 중견기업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적은 인원으로, 어, 본 사업을 하기도 바쁜데 이걸 하기가 이런 paperwork들을 하고 맞춰 나가기가 상당히 힘든 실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명확한 이에스지 목적 의식이 부재하다는 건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왜 이에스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직도의 의문점이 많다는 겁니다. 제, 제가 많이 듣는 게 그래서 이에스지 왜 해야 되는데요? 그 현장에 계신 이제 실무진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저는 아, 우리 지구가 아파요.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기가 상당히 좀 뭐 궁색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 어? 솔직히 뭐 법에서 하라니까요. 나라, 아니, 정부에서 하라니까요. 아니면 뭐 우리가 이거를 해야지 뭐 수주를 더 딸 수 있어요. 매출이 올라가요. 이런 다 좀 장기적이지 않, 규범적이고 장기적인 관점만으로 설명하기 힘든 겁니다. 좀 단기적이고 가시적인 것들을 보여줘야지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는데 문화가 이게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러면 이에스지 어느 수준까지 해야 되냐? 또 기업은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일 차적인 목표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를 어느 수준까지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게 가장 큰, 어, 문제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평가 기준이 너무 모호하고 <laughs> 획일적입니다. 이거는 뭐 어느 기업이든 회사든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배주주의 보유 주식 비중이 높다가 좋은가? 어떻게 보면 어, 경영 안정성이 좋, 지배주주가 보유 주식 비중이 높으면 경영의 안정성이 있다. 대비해서 대주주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상반되는 입장들이 있고, 어, 뭐 사외이사가 반대, 사외이사의 반대가 많으면 평가 점수를 더 준다. 사실 그러면 그 이상한 안건을 많이 내놓으면은 그러면은 평가 더 잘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성 직원 관리자, 이거 좀 뭐 저도 이런 추세는 동의합니다만 건설 토목 업종에 여성 직원이 진짜 들어오질 않으십니다. 회사에 뭐 진짜 가뭄에 콩나듯 한두 분씩 계신데 이거는 좀 힘들고, 어, 지표도 인풋 프로세스 지표 위주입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방침, 제도, 계획이 있으면 이에스지를 다 잘하는 건지 사실 저는 의문스럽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잘 갖춰져서 결과로 나타나야 되는 건데 이런 평가 지표들이 문제가 많다고 해요. 그리고 폐기물 감축량, 뭐 에너지 감축, 뭐 대기 오염물질 감축, 뭐 이런 것들이 사실 감축이 많으면 무조건 좋은 것인가? 이게 불황으로 인한 수주 감축 때문에 물면 당연히 이런 것들이 폐기물도 당연히 감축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되게 뭐 실제로 폐기물 감축을 노력을 엄청 해가지고 뭐 기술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떤 건지 이런 고려가 없이 너무 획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넷 제로. 사실 감축만 너무 얘기를 하지, 아까 유한킴벌리에서도 많이 얘, 예, 그 사업에서 나왔지만 어, 그거의 넷 제로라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제로라는 건데, 나무를 많이 심어가지고 좀 공기를 깨끗하게 했으면 좀, 어, 오염물질 배출한 거를 이렇게, 이렇게 마이, 그걸 해줄, 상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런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좀 애로사항들이 있습니다. 끝으로 하나 말씀드린 게 이게 터널의 역설이라는 건데요. 이게 우리 스코프 쓰리 얘기 많이 하는데요. 아까 스코프 쓰리 산정하기 참, 참 힘든데요. 저희 삼호개발도 그렇습니다. 삼호개발이 하는 일이 아까, 어, 대부분 공공, 관급 공공사업인데요.
어, 자, 보시면 이렇게 구분, 뭐 우리 옛날에 대관령 이렇게 <laughs> 넘어가는 이런 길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랑 이렇게 그걸 뚫어서 터널이 있는 거랑, 터널을 훨씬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제, 에, 효율적이고 대기가스도 훨씬 적게 배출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돌아 안 가도 되고, 사실 돌아가면서 배출하는 대기오염 물질이랑 이런 것들이 훨씬 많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양동신의 아파트가 어때서 양동신 저자가 쓴 그런 내용인데, 터널의 역설이라고. 사실 이게 삼호개발은 이거를 잘하면은 잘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에스지의 환경적인 거를 엄청나게 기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또 해서 뭘 또 뭔가를 더 많은 것들을 더 해야 된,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역설을 지금 여기 이에스지도 학회, 학회에 계신 분들이니까 학자적인 생각으로 이런 부분부터 어떻게 보면 좀 정, 좀 정리를 해주신다고 해야 될까? 그래 주셨으면은 굉장히, 어, 실무하는 입장에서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